제가 신입으로 들어갔을 때부터 너무나 많은 재수술을 했었어요. 재수술을 한다는 게 뭐냐? 결국에 첫 번째 모발이식 수술이 실패했다는 거거든요. 좀 비쳐 보이는 부위가 지금 있어서 밀도가 아쉬운 상황입니다. 재수술을 진행했고 밀도가 좀 더 채워지고 속이 비쳐 보이는 부위가 많이 해결이 된 그런 케이스입니다. 이런 실패하신 분들 중에 아, 이건 다시 해도 복구가 안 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었던 적도 있는데 이런 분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그 특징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저는 글로웰의원 윤성욱 원장입니다.
모발이식 수술하시면서 이 재수술도 되게 많이 해보셨을 것 같은데 그 재수술에 대한 경험을 좀 들어보고 싶거든요.
네네.
그런 분들이 좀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특징이나 고민들이 어떤 게 있었을까요?
네네네. 전에는 성공적인 모발이식 수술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그 부분이 궁금하시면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눠 볼 수 있는데 수술로 나눠 볼 수가 있어요. 주로 헤어라인 재수술과 정수리 재수술 뭐 이렇게 크게 두 가지 나눌 수가 있는데요. 헤어라인 재수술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맨 앞에 있는 라인이다 보니까 사람들한테 보여지는 모습이 중요하기 때문에 좀 미용적인 측면에서 나는 지금 갖고 있는 테두리 헤어라인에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러니까 좀 더 이마가 좀 작고 싶다라든지 좀 더 예쁜 라인을 갖고 싶다라든지 하는 미용적인 측면에서 재수술을 원하시는 경우가 많고요. 정수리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비춰지는 게 싫어서 조금 더 밀도 보강의 느낌으로 재수술을 원하는 케이스가 많습니다.
둘 각각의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일단은 하셨던 그런 케이스들을 먼저 볼 수 있을까요?
그쵸? 아, 네네. 그러면은 같이 케이스 한번 볼까요? 자, 첫 번째 재수술 케이스 사진인데요. 아쉬운 점은 머리를 뒤로 올렸을 때 비춰지는 부위, 밀도가 좀 아쉽다 해서 이제 재수술을 하게 된 케이스고, 디자인도 좀 잘 제대로 잡혀 있지 않고 밀도도 좀 부족한 상태여서 사실상 이제 잘 됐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운 케이스다, 어, 이렇게 보여서 이제 재수술을 하게 된 케이스고요. 이런 경우에는 재수술을 하고 한 십일 차 정도 된 사진인데, 어, 재수술 같은 경우에는 라인도 조금 더 또렷하게 잡으면서 이렇게 사이사이에 밀도를 더 채워 넣는다는 느낌으로 보통 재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분 같은 경우도 이제 헤어라인 이식 수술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쉽게 말해서 땜빵 같이 보이는 밀도가 좀 부족한 그런 부위가 있고 해서 재수술을 하게 된 케이스라고 볼 수 있죠. 여기뿐만 아니라 사실 이런 부위도 어느 정도 좀 비쳐 보이는 부위가 지금 있어서 밀도가 아쉬운 상황입니다. 재수술을 진행했고 재수술을 해서 확실히 밀도가 좀 더 채워지고 속이 비쳐 보이는 부위가 많이 해결이 된 그런 케이스입니다.
라인이 좀 잡혔네요, 이제.
그렇죠. 라인도 더 또렷하게, 그리고 이 부분도 좀 더 남성적으로 각이 살게 잡힌 케이스입니다.
그러면은 재수술도 되게 다양한 케이스와 다양한 그 불만족을 가진 이런 환자분들이 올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재수술이 좀 어려운 케이스가 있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네. 네네. 재수술 케이스 중에 어려운 케이스는 보통 사실 저희가 이제 재료만 있다면 무한정으로 마음에 들 때까지 심으면은 결국엔 만족을 하게 될 테니까 그러면은 재수술 케이스 중에 어려운 케이스가 없겠죠. 근데 문제는 재료는 한정이 되어 있는데 어느 정도 계속 모자란 부분이 눈에 보이고 이 부분을 조금 더 욕심을 내다 보면은 한두 번 정도는 이제 재수술을 하는데 전혀 무리는 보통은 없어요. 근데 뭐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 넘어가게 되면은 어쨌든 모발이식 수술을 하려면은 재료를 후두부에서 얻어내야 되는데 후두부에서 네 번, 다섯 번 얻어내다 보면은 한계가 있다는 말이죠. 근데 이제 보통 그렇게 많이 하게 되는 경우는 보통 밀도를 욕심을 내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렇게 비춰지는 부위가 계속 고민이셔서 더 심고 더 심고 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다 보면 후두부에서 계속 모발을 얻어내야 되게 되고 후두부도 이제 점점 비어 보이게 되거든요. 너무 이제 네 번, 다섯 번 가기 전에 두피 문신도 그럴 때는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으니까 두피 문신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고, 그게 첫 번째 재수술이 좀 어려운 그런 케이스인 것 같고요. 이제 글로웰 의원에서 하고 있는 두피 문신은 기본적으로 제스트 두피 문신이라고 해서 특허도 내고, 어, 일반적인 문신은 그렇게 이제 길어야 몇 년 정도 유지 되다가 이제 흐려지거나 없어지거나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뭐 반영구 두피 문신 이렇게 얘기를 좀 많이 하게 되는데, 저희가 하고 있는 문신은 기본적으로 영구 두피 문신이다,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고, 기본적으로 평균을 냈을 때 저희가 하는 문신은 지속력이 한 십 년 이상 정도는 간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비쳐 보이고 밀도가 부족해 보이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무한정으로 심을 수 없으니까 저희가 하고 있는 두피 문신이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는데, 다만 이제 밀도 부족이 문제가 아니고 이미 어느 정도 빽빽하게 이식모들이 자리를 잡았는데 이식모드의 방향, 모류 이런 게 좀 잘못되었을 때 그런 걸 교정해야 됐을 때 그런 것도 좀 재수술이 난이도가 올라가는 케이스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 이런 케이스들은 또 재수술이 어렵냐면 이식모들이 이미 빽빽하게 자리 잡은 상태에서 이것들을 교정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이제 새롭게 심어서 새로운 대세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렇게 대세를 만들기에는 더 심을 공간이 없기 때문에 뭔가 추가적인 변화를 도모하기가 좀 어렵다, 뭐 이런 말이죠.
좀 뻔한 질문일 수 있지만 이런 재수술을 막기 위해서는 또 어떤 노력이 필요할까요?
네네. 이렇게 재수술을 하게 되는 것 자체가 기본적으로 일 년 이상의 기간이 필요를 하기 때문에, 왜냐면 일 차 수술을 하고 나서 뭔가 수술을 한 번 더 하기 위해서는 보통 구 개월에서 십이 개월 정도는 텀을 둬야 된다. 시간적 여유를 둬야 되기 때문에 기간이 길어지고, 그에 따라서 그동안 이제 어, 나는 이렇게 좀 부족한 부분이 있는데 라는 생각 때문에 심적 고통을 좀 장기간 담고 또 스트레스가 되고 이렇게 돼요. 그래서 가장 좋은 재수술을 막기 위한 건 한 번에 잘하는 게 가장 좋겠죠. 그래서 그러려면은 이제 헤어라인 같은 경우는 뭐 여러 가지를 종합적으로 좀 고려할 수 있는 의사, 미적 감각이 좀 괜찮고 그리고 나이와 직업, 그 사람의 성격, 아니면 보이는 인상 같이 여러 가지 종합적인 면을 좀 고려를 해서, 그리고 현실적인 기대감도 제시를 해주면서, 그리고 이 정도 면적은 이 정도 모수를 심었을 때 효과를 볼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좀 예상을 할 줄 아는 그런 의사에게 수술을 받는 게 재수술을 막기 위한 좋은 방법이 된다. 한 번에 끝내면 좋잖아요, 사실. 어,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정수리 이식의 경우에는 헤어라인보다 기본적으로 커버를 해야 되는 면적이 넓기 때문에 저희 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두피 문신하고 모발 이식을 같이 진행을 했을 때 두피 문신을 하면은 비추는 부위를 커버를 할 수가 있고, 모발 이식을 통해서 정수리 부분의 볼륨감을 살리고 자연스러운 모류를 형성할 수 있게 되니까 모발이식과 두피 문신을 같이 진행할 수 있는 그런 병원에서 정수리 수술을 하는 게 재수술을 막기 위해서 좋은 방법이라고 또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모발이식과 이제 두피 문신을 같이 받는 것도 중요한데, 어쨌든 모발이식도 잘 되려면은 정수리 같은 경우는 특히 이제 재료를 충분히 잘 얻어내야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절개, 비절개 한 가지 방법만으로는 충분한 재료를 얻어낼 수 있기 때문에 둘을 합쳐서 진행하는 혼용 모발이식까지 능숙하게 할 줄 아는 그런 의사에게 모발이식 수술을 진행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재수술을 했을 때 일 차 수술을 하고 나서 이제 이 차 수술을 재수술을 하게 됐는데 뒤에 있는 공여부 모발이 막 일 차 때보다 좀 컨디션이 떨어져 있거나 약간 이럴 경우는 없나요?
그런 경우가 있죠. 왜냐면은 그 사이에 어쨌든 시간이 지났고 그에 따라서 저희 두피는 멈춰 있지 않아요. 기본적으로 노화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모발이식 수술을 하고 나서 조금 방심하는 분들도 어느 정도 있어요. 모발이식 수술을 하면은 고민 부위가 어느 정도 해결이 되기 때문에 그동안 열심히 먹어왔던 탈모약을 좀 중단을 한다거나 어 이런 경우가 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확실히 일 차 수술하고 나서 이 차 수술을 위해서 후두부를 봤을 때 좀 밀도가 떨어져 있다거나 아니면 모발의 굵기가 좀 얇아져 있다거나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아무래도 재수술을 할 때 재료를 잘 얻어내야 되는데 조금 난이도가 올라가는 측면이 있죠. 그래서 재수술을 했을 때도 재료를 잘 얻어내기 위해서, 그리고 후두부도 중요하니까 그거를 지키기 위해서는 모발이식 수술 후에도 방심하지 말고 약은 계속 꾸준히 쭉 잘 드셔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재수술도 아무래도 많이 해볼 수밖에 없는 그런 경험들이 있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모발이식 수술을 처음에 배울 때, 옛날 이제 신입 의사였을 때, 초보 의사였을 때, 그때는 아무래도 저한테 처음부터 완전히 새로운 신환이 주어지기는 조금 어려운, 여러 가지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보통 재수술 케이스, 그런 케이스를 많이 좀 받아서 하게 되거든요. 처음부터 새로운 케이스를 하기는 좀 어렵고, 그래서 어느 정도 중요한 라인은 완성이 되어 있는 그런 수술이라든지 아니면 라인 재교정 수술, 이런 수술들을 초반에는 많이 진행을 했었습니다.
견습생 시절 퀘스트 같은 그런 느낌.
그쵸, 그쵸. 처음부터 막 완전히 새롭게 제가 모든 부분을 해결해 드려야 되는 그런 케이스를 얻기는 어려운 부분이 있죠. 오늘 제 수술 케이스에 대해서 어, 이런저런 얘기를 나눠봤는데, 밀도나 아니면 디자인 때문에 이제 재수술을 받게 되는 경우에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그러한 이유들 때문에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제일 좋은 거는 첫 수술에 잘 수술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병원의 좋은 모발이식 수술 케이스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글로웰의원 윤성욱 원장이었습니다.